안녕하세요. 야옹야옹입니다. 반갑습니다. 빌레몬서 읽으려고 녹화 방송 켰고요. 다시 한번 읽으려고 왔는데 요새 두 번 빠진 건 죄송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기로 했었는데 제가 게으름에 빠져갖고 잘 읽지 않았던 점 죄송하고요. 다음 주에는 7일 내내 방송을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빌레몬서, 저자 사도 바울, 저작 연대 AD 60에서 62년경, 기록 장소 로마, 기록 대상 빌레몬, 압비아, 아킵보, 골로새 성도들, 핵심어 및 내용, 노예와 유익. 빌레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서 그의 종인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환영해달라고 요청하기 위해 썼다고 합니다. 이제 읽어볼게요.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및 자매 압비아와 및 우리와 함께 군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미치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얻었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담력을 가지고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나 사랑을 인하여 도리어 간구하노니 나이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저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저를 돌려보내노니 저는 내 심복이라. 저를 내게 머물러 두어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로라. 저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이를 인하여 저를 영원히 두게 함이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아니하고 종에서 뛰어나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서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무로 알진대 저를 영접하기를 네게 하듯하고 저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진 것이 있거든 이것을 내게로 회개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너는 이외에 네 자신으로 내게 빚진 것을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를 인하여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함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나의 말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할지어다. 네, 이번 주는 빌레몬서 한 번씩 다 통독했는데 7번 통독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점 죄송하고요. 다음 주에는 좀 더 멋진 그 성경 한 장을 7번 7일 연속 읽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